안녕하세요. 법과 비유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정과 지혜를 평등하게 가진다 라는 것은 무엇인가? 수심결에서 관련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대략적인 줄거리를 보고 수심결에서 어떤 가르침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묻기를 깨친 뒤에 닦아 나아가는 문 중에서 선정과 지혜를 평등하게 가진다 라는 뜻을 아직 분명하게 알지 못하겠습니다. 다시 저희들을 위해 널리 설하여 주시고 자세히 보여주셔서 미혹을 없애고 해탈의 문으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답하기를 법의 참뜻을 설한다면 진리에 들어가는 문은 많지만 모두가 선정과 지혜가 아님이 없다. 요점을 정리해보면 단지 자신의 성품에는 본체와 작용의 두 가지 뜻이 있으며 앞에서 말한 공적영지가 바로 그것이다. 선정이 곧 본체이고 지혜는 곧 작용이다. 본체 그대로가 작용이므로 지혜가 선정을 떠나 있지 않고 작용 그대로가 본체이므로 선정이 지혜를 떠나 있지 않다. 선정이 곧 지혜이므로 고요하면서 항상 알고 지혜가 곧 선정이므로 알면서도 항상 고요하다. 조계 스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음 자리에 산란함이 없는 것이 자성의 선정이요. 마음 자리가 어리석지 않음이 자성의 지혜이다 라고 하셨다. 만약 이와 같이 깨달아서 공적과 영지를 자제하게 굴리고 막음과 비춤이 둘이 아니게 되면 이것이 바로 돈무늬 수행자가 선정과 지혜를 함께 닦는 것이 된다. 그러나 만약 적적으로 인연 따라 생겨나는 생각들을 먼저 다스리고 그 뒤에 성성으로 혼침을 다스려야 한다고 말하면서 선후로 나누어 다스리며 혼침과 산란을 고르게 조복하여 고요함에 들어가는 것은 전문의 열등한 근기들이 수행하는 바이다. 그는 비록 성성과 적적을 평등하게 한다고 말하지만 고요함에 집착하는 수행을 면하지 못하니 어찌 본래의 고요함과 본래의 알아차림을 떠나지 않고 자유롭게 두 가지를 함께 닦는 일을 마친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그러므로 조계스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스스로 깨달아 수행하는 것은 고요함만을 취하는 데 있지 않다. 만약 수행의 선후에 고요함만을 취하려고 한다면 그는 미혹한 사람이다 라고 하였다.
깨달은 사람의 경지에서 선정과 지혜를 평등하게 가진다는 의미는 애써 노력하는 것도 아니고 원래 스스로가 무위여서 어떤 특별한 장소나 시간이 없다. 색을 보고 소리를 들을 때에도 다만 그럴 뿐이고 옷을 입고 밥을 먹을 때에도 다만 그럴 뿐이며 똥을 누고 오줌을 눌 때도 다만 그럴 뿐이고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에도 다만 그럴 뿐이며 더 나아가 걷거나 서 있거나 앉거나 눕거나 혹은 말하거나 침묵하거나 혹은 기뻐하거나 성을 낼 때에도 언제든지 항상 그러할 뿐이다. 마치 텅 빈 배가 물결을 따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과 같고 흐르는 물이 산의 형세에 따라 굽어 돌기도 하고 바르게 흐르기도 하듯이 마음 마음에도 이런 아름아리가 따로 없다. 오늘도 법계에 내맡겨 자제하게 흘러가고 내일도 법계에 내맡겨 자유로워서 순리에 맞게 모든 인연을 따르지만 걸림이 없고 선을 닦지도 않고 악을 끊지도 않으며 질박하고 정직하여 어떠한 거짓도 없으며 보고 들음에 항상 그러할 뿐이니 하나의 티끌 경계도 대상 경계가 되지 않으니 어찌 애써 번뇌를 없애는 노력이 필요하겠으며 망정을 일으킬 만한 하나의 생각도 없으니 반연을 잊으려는 힘을 빌리지 않아도 된다. 그러나 업의 장애는 두텁고 오래된 습기는 무거우며 관찰하는 힘은 약하고 마음은 들떠서 무명의 힘은 크고 반야의 힘은 작으며 선과 악의 경계에서 마음이 고요함과 동요가 서로 바뀌어 마음이 편안하고 맑지 못한 자는 반연을 잊고 번뇌를 없애는 공부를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육근이 경계를 대하더라도 마음이 반연을 따르지 않는 것을 선정이라 하고 마음과 경계가 함께 공하여 미혹함이 없이 거울처럼 비추는 것을 지혜라고 한다. 이것은 비록 수상문에 속하는 정혜라서 전문에 열등한 근기를 가진 자의 수행이기는 하지만 경계에 대응하여 다스려야 하는 문 가운데에서는 그러한 공부를 하지 않을 수가 없다. 만약 도거가 치성한 경우에는 먼저 선정의 문을 이용하여 이치에 맞게 산란한 마음을 거두어서 마음이 반연을 따르지 않고 본래의 고요함에 개합하고 만약 혼침이 더욱 많아지면 이번에는 지혜의 문을 이용하여 법에 따라 공을 관하여 미혹함이 없이 거울처럼 비추어서 본래의 앎에 개합한다. 이렇게 선정으로 어지러운 생각을 다스리고 지혜로 무기를 다스리면 동요함과 고요함이 서로 없어져서 경계에 대응하여 다스리는 노력도 필요 없게 된 후에 경계를 마주하더라도 생각 생각이 근본으로 돌아가고 반연을 만나도 마음 마음이 도에 개합하여 마음대로 선정과 지혜를 쌍으로 함께 닦게 되니 비로소 할 일이 없는 사람이 된다. 만약 이와 같이 한다면 참으로 선정과 지혜를 평등하게 가져서 불성을 밝게 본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수심결의 한 구절을 읽어보았습니다. 항상 평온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